안녕하세요.
제주 라이더입니다.
투어 갔다 온 이후 첫 제주 라이딩이네요.
오랜만에 저희도 제주도에서 오토바이를 탑니다.
너무 좋네. <laughs> 이 복잡한 데 있다 보니까 좀 그런 걸 확 느끼는 것 같아요.
확실히 제주 촌놈이긴 하네요, 우리가.
오늘은 서울 투어 갔다 온 후기나 뭐 약간의 정보 뭐 이런 거를 좀 썰을 좀 풀어볼까 합니다. 요번 투어는 3년 만에 투어를 가는 거였는데 원래 일정은 이렇게 짧지가 않았죠.
그렇죠. 원래는 꽤 긴 일정이었는데
원래 계획대로라면 저희가 이제 서울로 탁송을 보내서 서울에서 놀다가 이제 그 다음 날부터 둘째 날부터 쭉 이렇게 내려오면서 진도에서 이제 배를 타고 제주로 복귀하는 스케줄이었는데
사실은 우리나라를 좀 관통해 보려고 그랬던 건데,
갑자기 기상악화로 인해서,
그쵸. 비를 어느 정도 맞는 것까지는 그래도 그냥 좀 감수할 수 있겠는데, 하루 반을 왜 계속 비를 맞으면서 이동하는 거는 좀 너무 힘들고 위험하다라고 판단을 해가지고 과감하게 제가 일정을 뺐습니다.
그리고 카메라 각도가 왜 이런가 하면요, <laughs> 제 요 마운트가 갑자기 떨어져 가지고 임시방편으로 하고 있습니다. 면상이 나와도 좀 양해를 <laughs> 부탁드리고,
저것도 나름 우리 투어의 후유증 아닙니까, 그것도? <laughs>
너무 더우니까 이 마운트가 떨어지더라고요. 저는 이제 첫 서울 라이딩이었죠. 서울에서 처음 이제 오토바이를 타는데, 뭐 저는 뭐 별 다른 뭐 문제는 없었어요. 너무 삭막한 도로와 이렇게 혼잡한 교통체증과 이런 거 빼고는 이제 또 저분께서 또 서울의 매운맛을 좀 보고,
아주 매콤했죠. 매콤했어.
그러니까 첫날 이제 숙박은 이제 각자의 집에서 이제 지내기로 해가지고 복귀를 이제 따로 했는데,
저 두 분과 길을 갈라져서 나오자마자 되게 지도상에도 되게 애매하고 길도 되게 애매한 이 세 개로 나눠지는 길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거기서 막 고민에 고민을 하다가 한쪽에 IC라고 써져 있는 게 너무 무서워서 이제 옆으로 빠졌더니, 그게 함정이었어요. 빠지자마자 머리 위에 자동차 전용 도로라고 표지판이 딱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그때부터 멘붕. 그러더니 갑자기 내비게이션이 자동차 전용 도로를 제외한 도로가 없습니다. 그러더니 꺼져버리더라고요. <laughs> 갓길에 세워두고 경찰에 전화를 했죠.
보통 경찰에 전화하면 거의 출동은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냥 알아서 여기 이렇게 가면은 빠지는 데가 있으니 알아서 잘 빠져나갔어요.
제일 처음 빠져나가는 부분을 가르쳐주는 형식으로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되게 재밌는 건 어떤 사람의 후기는 그 경찰이 얘기해서 거기까지 나가 이제 첫 진출로까지 가는 도중에 다른 경찰을 만나서 딱지를 띈 사람도 있었어요.
근데 그럴 수도 있을 법한 게 뭐 전화를 해서 뭐 인적사항이나 뭐 이런 번호판 뭐 이런 거 자세한 거 얘기한 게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뭐 다른 경찰이 만나면 당연히 잡을 수 있겠죠.
저는 뭐 이제 경찰이 출동을 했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좀 잠깐 기다렸는데 출동은 했지만 이제 전화가 오더라고요. 그러더니 그 앞에 어느 정도 가면은 진출로가 하나 있으니까 그쪽으로 빠지면 괜찮다.
<laughs> 가다가 귀찮았나? <laughs>
<laughs> 그때 이미 되게 걱정스러운 마음에 멘탈이 좀 나가 있어가지고,
이 시내에서의 그 자동차 전용도로는 좀 헷갈리게 너무 해놔가지고
그리고 그게 너무 갑작스럽게 튀어나오니까 저희 옛날에 댓글 달아주시던 서울 분들의 그 어떤 <laughs> 그 탄식을 제가 제대로 느껴봤습니다. 거기서 이제 한번 벗어났더니 그 다음부터는 갈림길만 나오면 <laughs> 사람이 위축이 되고 좀 떨리게 되더라고요.
<laughs> 덜덜 떨려? <laughs>
진짜 너무 힘들게 <laughs> 서울로 복귀를 했습니다.
저희가 그 전 투어들은 다 이제 지방을 갔었으니까 솔직히 제주도랑 막 별반 차이는 없었거든요.
그쵸.
이 차 많은 도심을 겪다 보니까 와 진짜 이 서울에 있는 라이더들이 참 존경스럽더라고요.
<laughs>
와, 어떻게 이게 그런 데서 오토바이를 타지? 집에 복귀하는데도 진짜 오래 걸렸거든요.
제가 금요일 밤에 강남 한복판을 지나가게 됐거든요. 그 멘탈이 털린 가운데 <laughs> 강남 한복판을 지나가는데, 와, 진짜 저도 옛날에 서울에 살았지만 <laughs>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이럴 정도로 차가 막혀가지고 정말 멘탈이 나간 와중에 너무 힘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.
참고로 저희는 제주 토박이는 아닙니다. <laughs> 저희도 서울 사람이에요. <laughs>
<laughs> 아직은 서울에 산 기간이 훨씬 더 많겠지만 <laughs>
근데 이게 오토바이로 이 막히는 길을 가려다 보니까 이 체력적인 소모와 이 스트레스가 장난이 아니더라고요. 그때는 되게 힘들었는데, 근데 또 그 다음날 이제 아침에 딱 나와서 이제 서울에 있는 막 이렇게 북악 스카이 밑을 달리면서 막 이런 건 좀 좋던데. <laughs>
저도 그날 딱 집에 들어갈 때는 진짜 야, 내가 다시 서울에서 오토바이를 타면 <laughs> 사람이 아니다 막 이런 생각이 들었었는데 <laughs> 아침에 딱 나와서 그 안개 낀 한강다리 딱 건너가는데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.
지금 생각해보면 재밌는 경험이었습니다.
맞습니다. <laughs> 그런 거 경험해보러 간 거 아니겠습니까, 사실? <laughs>
근데 그런 걸 경험하고 이제 지금 제주도에서 첫 라이딩인데 너무 좋네요. <laughs> 너무 평화롭고 그런 거 있잖아요. 어디 여행 가거나 고생하고 나면은
집이 최고다. <laughs>
하면 더 좋은 것처럼 너무 좋네요. 평화로워, 평화로워.
물론 거기도 굉장히 재밌고 바다만 보다가 넓은 강을 보고 막 강과 산이 어우러진 그 배경이 너무 좋긴 했었는데, 똥개도 제 집에서는 50 먹고 들어간다니까. <laughs> 저희도 <laughs> 제주도 오니까 마음이 편안해서 그런가 봐요. <laughs>
갈 데는 없지만 타는 건 제주도가 짱이다.
그쵸.
<laughs> 투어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저희가 요번에는 이제 탁송을 보냈거든요. 뭐 이제 투어 갈 때 이제 방법이 있잖아요. 자기 오토바이를 타고 배를 타고 간다던가. 장단점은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비용 면에서 보면은 비행기 값까지 다 따져봐도 이 탁송을 보내고 비행기를 타고 오는 게 훨씬, 그러니까 조금 더 비싸긴 하지만 시간적인 그 상황과
체력적인 상황.
체력과 맞바꾸고 생각했을 때는 막 그렇게 큰 차이가 없었다. 제주 탁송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면, 여기는 제가 알기로는 거의 그 빅브라더스 그쪽이 꽉 잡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도 그쪽으로 했는데, 이제 저희 바이크 기준으로 한 편도 25만원, 그 주소지로 배달이나 픽업을 하는 금액이 5만원이더라고요.
이게 또 옵션들이 좀 붙더라고요.
저희도 그 건대 쪽에 이제 이분들이 그 내리시는 곳이 있어가지고 거기서 픽업을 해서 갈 때는 25만원, 올 때는 20만원 이렇게 해가지고
일단 올 때는 좀 더 저렴하게 좀 해주신 거죠.
왕복을 하면 아마 저렴하게 해주시는 것 같아요. 그거 참고하시고 편안한 여행을 하실 거다 그러시면은 무조건 탁송을 하시는 게,
근데 뭐 그런 건 있어요. 저희 오토바이 크기만 해도 배에다 실으면 가격이 제법 나가거든요. 큰 오토바이들은 배에다 실어도 이제 선적료가 뭐 십몇만 원 정도 나오고, 십몇만 원 정도 되는데 거기에 이제 뭐 객실 객실을 주는 배도 있고 안 주는 배도 있는데,
진도 배 예약했을 때는 인당 한 16만원 정도?
한 10만원에서 20만원 사이 정도 왔다 갔다 하니까,
진도 배가 좀 더 비싼 것 같아요. 근데 쾌속배라서 1시간 반이면 오는데
네, 만약에 뭐 그 여정 자체를 즐기시는 분이라면 뭐 충분히 오토바이 타고 내려오셔서 뭐 배 타고 거기서 한숨 주무시고 이제 제주도 와서 라이딩을 즐기는 것도 되게 좋은 방법인데,
지금도 많이 제주도에 그래도 꽤 보이고 있는데 라이더들이 많이들 투어하시는 것 같아요.
아까도 저희가 한 여행객을 봤는데요. 그 내비 찍고 그냥 달리지 마시고 <laughs> 그 바닷길이 보이면 바닷길로 달려주세요. 훨씬 더 즐겁습니다.
제주도는 좁기 때문에 그 내비에 의존하지 마시고 그냥 아무데나 들어가세요. 그 바다가 보인다 그러면 바다 쪽으로 아무데나 그냥 치고 들어가면 길은 있습니다. 스쿠터를 대여해서 오는 사람들은 아마 관광이 주 목적일 거예요. 오토바이를 타는 것보다.
그럴 수도 있죠. 목표 지점까지만 가면 되는.
뭐 내비 따라서 관광지를 돌아야 되는 거니까 우리처럼 이렇게 라이딩을 즐기는 사람들이 아니라.
그렇죠. 저희는 타기만 해도 좋으니까. <laughs>
여기까지 뭐 저희 투어에 대한 썰을 좀 풀어봤고요.
자, 떠들고 싶었어요, 사실. <laughs> 뭐 자동차 전용도로 잘못 들어간 거 이런 거 좀 떠들고 싶었어요, 누구한텐가는. <laughs>
영상은 뭐 이렇게 마무리 짓고요. 다음에 또 제주도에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시고요.
그럼 안녕.
안녕. 아이고, 좋다.